자, 뭐가 나오죠? 다이제스트젠 오레가노 젠도크린 이지에어를 구입, 로즈터치를 구매하면 9개 아이템. 이렇게 하고 메타파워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도테라 오일의 본고장 <laughs> 도테라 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도테라 오일 최대 세일인 BOGO 프로모션이 드디어 오픈되었습니다. 예! <laughs> 안녕하세요. 오, 되게 많이 들어오시네요. 그 BOGO라고 도테라에서 1+1 세일이 있어요. 1+1, 1+2 이런 세일이 기간이 1년에 몇 번 있거든요. 근데 시작했어요. 지금 BOGO가 최초로 그냥 첫날 다 공개를 해버렸어요. 이제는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나오는 오일들이에요. 이걸 한꺼번에 다 구매하실 수 있어요. 한 번에. 한 번에. 그리고 안녕하세요. 선착순 1000분한테는 저희 요번에 10주년 기념
머그컵.
이자 머그컵이 그 메타파워 머그컵이 나왔어요. 그 머그컵이 여기 있나? 없네요.
저기 박스 안에.
아, 박스가 여기 있어요? 아니, 없어요. 없어요? 네. 메타파워 머그컵이 대박이죠? 네, 근데 메타파워라고 그 저희 요 주황색 라인 머그컵 유리로 된 컵이 있는데 그거를 요번에 도테라에서 그 첫날 BOGO 박스를 구입하시는 1000분, 선착순 1000분에게 선물로 증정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좀 알려드리고 짧게 알려드릴게요. 자세한 거는 그냥 매일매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좀 알려드리고요. 자, 이게 BOGO에서 공개된 건 로즈 터치. 안녕하세요. 로즈 터치, 그리고 이지에어, 젠도크린, 간해독에 좋은 젠도크린, 숙취에도 꼭 쓰고요. 그 다음에 이지에어가 없네. 이지에어라고 도테라에서 그 비염, 코막힘, 그 제일 많이 쓰는 오일. 코 안을 촉촉하게 만들고요. 콧물 이렇게 건조하신 분들이나 재채기하고 자꾸 코 막히시고 그런 분들 네, 완전 실속형 BOGO예요. 그래서 그 제일 많이 사는 게 온가드 이지에어거든요. 그 이지에어라는 건 숨을 편하게 쉬게 한다라는 제목이에요. 그래서 젠도 크린, 그리고 이지에어, 그리고 또 뭐 있죠? 페퍼민트가 아니라 다이제스트젠. 자, 얘는 후뚜루 마뚜루 소화가 잘 되게 하는 오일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배탈 났을 때 명치, 배 이런 데 바르고, 그리고 자, 또 음주를 좋아하시는 분들 간해독 오일 4종 콤보가 얘네거든요. 페퍼민트, 자몽, 다이제스트, 젠도크린 술 먹기 전에 먹거나 간, 오른쪽 가슴 밑에 바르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아침에 숙취 해소를 위해서 또 먹거나 바르고, 이런 거를 하시면 되는 조합이 바로 완벽한 조합이에요. 근데 이게 다 나왔어요. 간해독이 필요한 계절인가 봐요.
네, 필요하죠.
가을이. 네. 지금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잖아요.
연말 모임도 이제 많아지고.
그렇네. 예, 술자리도 많아지고.
네, 그리고 이제 수능 끝나고 성인 된 기념으로 그런 술자리도 또 있을 거고, 또 축하해주는 자리도 있을 거고.
예. 그래서 그 왜 약국에서 뭐 파티 스마트, 아니, 약국이 아니라 파티 스마트 뭐 이런 숙취 해소제 같은 거 저 옛날에 많이 먹었는데 저는 이제 오일 씁니다. 그래서 요런 오일들이 이제 공개 오일로 요렇게 다이제스트젠, 젠도크린, 그리고 이지에어, 그리고 오레가노가 떴습니다. 요번에. 오레가노는 뭐죠?
항생제.
항생제. 항생제 같은 오일이에요. 그래서 그 항생제를 대체하는 걸로 사용하고 섭취 가능한 오일이고요. 저희는 캡슐에 넣어서 감기 기운이 살살살살 올 때 캡슐에 넣어서 먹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요새 그 빈대 이슈 있으니까 벌레 퇴치용으로도.
아, 그 벌레 퇴치 스프레이
응. 레몬그라스 떴으니까 같이.
그렇네요. 티트리도 있잖아요.
네.
티트리도 이런 식으로 어쨌든 이렇게 지금 다 나온 거예요.
응. 응. 응.
그래서 다이제스트젠, 젠도크린, 이지에어, 그리고 로즈 터치. 여러분 로즈.
화병. 울화.
그리고 로즈는 간해독에 되게 좋은 오일이잖아요, 사실은.
응.
그리고 예, 피부에, 그리고 그거 이렇게 이렇게 바르는 오일이거든요.
그리고 피부 이거 건조. 응.
근데 그거 있잖아요. 사랑의 상처가 많으신 분들, 사람한테 상처 많으신 분들한테 되게 좋은 오일입니다.
응.
회복시키는 오일이에요.
마음의 위로.
예.
관종들. <laughs>
<laughs> 관종들?
관종들.
아니야.
계절성 외로움.
저예요.
<laughs>
사장님 저 외로워. <laughs>
다 외로워요.
네, 어쨌든 만담을 펼치고 있는데 이렇게 세 개와 이지에어가 지금 없어서 누가 가져갔나 봐요, 이지에어를. 그래서 어쨌든 뭐 이렇게 보여는 드릴게요. 요렇게 얘랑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 잠깐만요. 안 보여요? 제 공개된 거를 저희도 아직 못 외웠어요. 아, 오레가노.
오레가노.
오레가노 항생제 오일이고 이거로 가장 빨리 떨어지는 게 뭐죠? 쥐젖. 그 다음에 사마귀 이런 거.
사마귀.
그리고 맞아요.
발톱 무좀에도 쓸 수 있어요.
근데 사실 그것보다 제일 많이 쓰이는 건 아플 때는 무조건 오레가노를 diffusing 하시고 섭취하고.
독감 걸렸을 때도.
네. 코로나 걸렸을 때도. 근데 이거 그 피자 허브 냄새예요. 피자에서. 이렇게 5개가 나왔는데, 예, 오레가노. 요 5개를 구입하면 어떤 오일을 주냐면, 지금 오일이 너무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렇게 8개가 나오는데, 뷰티풀이라는 자존감을 올려주는 향수 같은 오일입니다. 뷰티풀 터치. 네, 이거는 사장님 거예요.
장난 아니에요.
여기 없어서 꺼내셨어요. 그리고 미르 터치가 지금 여기 없는데 이 방부 오일 미르의 요런 roll-on 타입. 그래서 갑상선 안 좋으신 분들 바르시고,
가래 끓을 때.
그리고 사실은 기력 떨어질 때 그냥 여자들 자궁 아랫배에다가 미르 터치 계속 바르는 거 좋고요. 피부 재생하는데 굉장히 탁월한 게 미르 터치입니다. 그리고 상처 재생 같은 거. 네.
그리고 연말에 성가대 연습하시는 분들 목 보호하는 데 좋아요.
<laughs> 성가대, 그렇죠.
네.
갑상선 저하, 갑상선 항진 상관없이 갑상선 건강 굉장히 좋은 게 미르인데, 이 오일을 어떻게 쓰는지 좀 어렵고, 이 오일은 예수님의 오일이에요, 여러분. 그 미르 frankincense, 그 몰약이거든요. 근데 미라 만들 때 이 미르를 사용했다고 하잖아요.
천연 방부제.
네. 근데 얘가 이렇게 쓰기가 어렵잖아요. 이거 되게 무겁거든요. 나오질 않아요. 근데 이거를 roll-on 타입으로, 네, 그래서 그냥 어디든지 이런 피부든지 뭐 목이든지 가래가 끓으면 앞가슴에든지 이렇게 쓱쓱 바르실 수 있는 타입이고요.
터치 제품으로.
또 선물, 자몽, 간해독, 다이어트, 지방을 태우는 자몽입니다.
자몽.
그리고 림프순환.
여기 림프순환.
그리고 간해독이 되다 보니까요. 어머, 대박이야. 제가 재미난 거 알려드릴게요. 간해독이 되다 보니까 얘를 향기만 켜놔도요, 피로가 풀려요. 진짜 신기하죠. 그리고 제가 방금 문자로 저희 팀 회원님 중에 온몸에 이렇게 두드러기가 올라오신 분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셨어요. 이런 목 주변이랑 이렇게 쭉 밑으로 내려오셨대요. 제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10ml 병, 요런 병, 공병에 젠도크림 6방울이랑 자몽 3방울 넣고 나머지 코코넛 오일 넣고 그 부위에 바르시라고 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해독하려고요. 이거 간이 안 좋아서 올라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원래 한 번도 안 났는데 면역력 떨어지는 시기여서 그러신 것 같아요.
음.
피곤했고.
환절기고 지금.
네. 그리고 이 젠도크림 자몽은 간해독, 그러니까 숙취, 두드러기 그런 쪽에 좋습니다. 그래서 먹고 바르고 다 가능한 오일입니다. 그리고 또 페퍼민트, 뻥 뚫어주는 페퍼민트. 이건 뭐 말이 필요 없어서 다 알죠, 저희.
음, 그냥 일상생활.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기도 하고요.
음.
정수리에도 바르면 시원하고요. 이렇게
오후에 피로감 몰려올 때 중간중간에,
뒷목에도, 네, 이렇게 코코넛이래. 페퍼민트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왜냐면 엄청 시원해. 입술에 바른 게 장난 아닌데요, 지금?
코 뚫어뻥.
펑 뚫어주는. 그래서 이렇게 호흡하면 너무나 시원한 오일이고 눈도 시원해져요. 그래서 이제 페퍼민트도 소화 쪽에 많이 쓰시는데 다이제스트젠 페퍼민트 뭐 이렇게 소화에 다 많이 써요. 오레가노도 좋고 사실 소화에 많이 쓰는데 젠도크림도 좋고 그런 하나하나의 활용법은 데이로 이제 BOGO 박스가 내일 하루 딱 하루 전체 오픈했잖아요. 이제는 더 이상의 기한 없어요. 내일 하루만 구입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월요일부터는 하나 사면 하나나 두 개 받는 그거가 오픈하니까 그때마다 저희가 자세한 활용법은 알려드릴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필요한 거 있으시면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모든 10가지, 10가지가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가지 오일을 다 구입하는데 얼마다? 여러분? 26만 5천 원.
원래는 55만 2천 원.
원래는 55만 2천 원. 거의 반값이에요.
원 플러스 원. 응, 응, 응,
반값보다 조금 낮아요. 그러면 도테라 오일 시작하시는데 가장 좋은 시기이기도 하고요. 원래 이 BOGO라는 세일이, 그리고 요번 달에 프로모션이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
응,
그래서 이거가 212PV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 구입하면 뭘 받죠? 히노키 오일이랑 도테라 샴푸 2개 받아요. 도테라 샴푸가 500ml예요, 여러분.
응.
저 끝에 있는데 보여드리고 싶은데 도테라 샴푸 비건 샴푸거든요. 그리고 그냥 이 오일이 완전 왕창왕창 들어간 엄청 시원하고 착한 성분의 샴푸입니다.
네.
너무 우리 몸에 안전한. 그래서
모발이 짱짱해져요.
네, 저도 이거 쓰고 그냥 계속 써요, 이제는. 그래서 샴푸 2개 선물로 받으시니까 요거 보고 박스랑 코코넛 오일 같은 거 하나 정도 추가하고 샴푸통 하나 추가해서 샴푸통이 3,000원인가요, 저희가?
예, 예. 네. 두 개 사면 5,000원.
3,000. 그러면은 그것까지 추가해서 하면 너무나 풍성하고요.
음,
이거 지금 조합 보니까 tea tree도 있고요. 티 트리도 선물 오일이고요. 레몬그라스, 피로회복에 좋은 레몬그라스, 그리고 근육 인대 같은 거 늘어났을 때 좋고요. 저희 팀 지금 레몬수 챌린지 2차까지 해서 엄청난 결과들을 만들어내고 너무 많은 분이 1차, 2차 120분 넘게 지금 다 완료하셨거든요.
음, 음,
이 레몬 오일 하나로 제가 기적을 많이 맛봤어요.
음, 음,
우선 피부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여러분. 몸 피부까지.
음,
예, 그래서 몸도 엄청 가벼워요. 그래서 요 레몬 오일도 선물로 받고, 그 다음 미르 터치 얘기했고, 로즈 터치 얘기했고, 이지에어 얘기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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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다 얘기했네. 요렇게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떤 말로 표현해 주세요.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laughs>
일상생활에서 너무나 많이 쓰는 거고, 그리고 플러스로 주는 오일들이 정말 대박 오일들이에요.
네.
정말 어렵지 않게 너무 편안하게 많이 쓸 수 있는 오일들이에요. 조합이 너무 좋아요, 이번에. 음.
그래서 그 히노키라고 하는 그 히노키 탕 아시죠? 히노키 오일 선물로 받으실 수 있는데 그거의 효능은 제 유튜브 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규 가입 유튜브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녹화가. BOGO 박스 사면 카머도 덤으로 와요. 맞아요. 근데 첫날 이거를 그냥 한꺼번에 다 구입하시면 카머라는 roll-on이 선물로 와요.
음.
근데 카머가 지금 여긴 없는데 카머는 키즈 오일이에요. 근데 어른들도 같이 쓰는 오일인데 한마디로 뭐죠?
음.
캄해지는 오일입니다. 캄해져요. 그래서 아이들 안 잘 때 엄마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뒷목이랑 앞가슴이랑 발바닥이나 뭐 척추 같은 데다가 카머를 그렇게 발라줘요.
그 소파 위로 날아다니는 애들한테 좋아요.
차분해져요. 네, 네. 아.
<laughs> 네네.
네네. 그리고 자, 요 샴푸가 500ml예요, 여러분. 근데 이거를 두 개를 선물로 줘요. 이 BOGO 박스를 사시면서 도테라 오일을 시작하시면. 근데 제가 추천하는 건 이 3,000원짜리 통을 꼭 사셔서 요걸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에센셜 오일을 조금 더 추가해서 넣으면 좋은데 지금 BOGO 그 어떤 거를 추가하면 좋은지는 저의 프로필창 링크에 제 유튜브에 가셔서 11월 신규 가입 오일을 같이 분석해보는 그런 거를 제가 녹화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 보고에서는요, 밸런스, 티 트리, 근데 티 트리는 사실 들어있긴 들어있는데 이건 비듬 있으신 분들한테 되게 좋고요.
음.
지루성 두피염, 자몽.
화한 느낌 좋으면 페퍼민트.
근데 이미 화해요, 사실.
음,
얘는 유칼립투스, tea tree, 페퍼민트, 스피아민트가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요거랑 조금의 레몬, 저기 레몬.
음,
요런 식으로 한 10방울에서 20방울씩 이 통에다가 샴푸 넣으시고 이렇게 하셔서 하시면 지루성 두피염에 좋고, 난 지루성 두피 아니야, 건조해. 그러면은 클렌징 효과를 훨씬 더 높여주는 시트러스와 밸런스는 밸런스의 기적.
음,
밸런스가 두피를 순환시켜요. 어디든지 이렇게 뭉친 데를 풀어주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가 딱딱하고 스트레스 받아서 근육이 이렇게 뭉쳐 계신 분들 있잖아요. 두피 근육이.
음. 그 저녁에 잘 때 발바닥 피로하신 분, 너무 피곤하신 분.
근데 여기 이렇게 뭉친 분들이 샴푸에다가 하시잖아요.
음, 음,
머리 납니다. 히노끼 오일도 두피에 좋으니까, 예, 탈모에 좋으니까 여기에 히노끼 오일.
음, 탈모에 좋아요. 음,
이렇게 해서 10방울에서 15방울, 20방울 정도씩 부어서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밸런스 사장님 아세요? 얼굴에 발라도 돼요.
네.
밸런스. 요런 거에 좋아요.
음,
이거 김이 아닌데요, 여러분. 색소 침착 같은 거거든요. 근데 요런 거 퍼트린데, 풀어주는데 좋잖아요.
음,
그래서 보고 박스가 지금 바로 떠서 흥분하는 마음으로 한번 같이 라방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내일부터 시작이니까 놓치고 후회하시면 답이 없어요. 빨리 선착순 10명 컵 받으시고요.
음,
이왕 사는 거 컵도 받아요.
음,
저는 컨벤션 때 컵 샀어요.
저도 샀어요.
네. 네. 그래서 요렇게 다 선물로 이 알찬 BOGO 세일, 도테라의 최고 세일을 잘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마지막으로 한마디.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laughs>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네.
기회는, 인생의 기회는, 그렇죠, 그렇죠.
흘러가면 그것으로 끝납니다, 그냥. 네.
그렇습니다. 자, 또 라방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대표님 말이에요. 불을 꺼.